그리고 제가 좀 이따가 어떤 운동법을 알려드릴 건데 그 운동법 혹은 그 표정을 계속 짓고 있으시면은 노화 방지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세요.
음. 아, 진짜요?
<laughs> 네네.
어, 알겠습니다.
저는 그거를 항상 하고 있습니다.
아, 항상 하고 계신다고요?
매일매일. 어, 제가 지금은 촬영을 하고 있어서 마스크를 안 쓰고 있는데 전 진료할 때 마스크를 쓰거든요.
네.
그럼 이제 마스크 속에서 항상 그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땡 큐.
자기 나이에 비해서 음. 늙어 보이기도 하고 노안이라고 하죠. 이게 어떤 이유 때문에 누군 누구 늙어 보이고 누군 또 젊어 보이고 하는 걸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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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유야 여러 가지 있겠지만 피부의 노화로 인해서 유독 이제 나이가 많아 보이는 경우가 많기는 하고요. 그리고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피부의 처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피부 같은 경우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진피층에 있는 콜라겐의 수가 감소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아파트 지을 때 단단한 이제 철근이 필요하잖아요. 아파트에 있는 철근이 하나하나 빠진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서 팔자주름도 생기고 그 밑에 있는 마리오네트 주름 같은 것도 생기고 이마의 피부도 내려오긴 하거든요.
어, 팔
그러면은 어느 순간 눈이 작아진 느낌이 들고 눈 뜨는 것도 사실 점점 힘들어질 수 있어요.
어. 처짐 말고도?
피부에 이제 처짐 말고도 이제 말 그대로 우리가 주름선이 점점 이제 많아지게 되는 거잖아요.
어, 주름.
어릴 때는 이제 콜라겐이 많기 때문에 피부에 탄성이 좋거든요.
음.
눈을 이렇게 자주 이렇게 눈웃음을 쳐도 예전 같은 경우는 탄성이 좋고 회복력이 좋으니까 반복적으로 이제 여기를 사용한다고 해도 주름이 잘 안 생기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피부가 종이장처럼 건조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종이를 반으로 접으면 어때요? 선이 하나 생기죠.
어, 선이 생기죠.
그 선이 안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은 내 피부는 점점 수분과 콜라겐이 이제 점점 줄어들면서 탄성이 떨어지고 회복력을 상실을 하기 때문에 주름이 점점 점점 내가 근육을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누적이 되고 짙어지고 길어지고 깊어지는 거죠.
아.
보통 예를 들자고 하면 이제 미간주름, 눈가주름이 이제 보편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미간주름. 눈가주름.
근데 이제 미간주름 같은 경우는 얼굴의 이제 중심에 있기 때문에 한번 이제 생기면은 많이 이제 도드라지기는 하시거든요. 팔자주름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예전에는 그냥 표정을 짓거나 웃을 때만 이제 생겼다고 하면은 그 진성주름이라고 해서 표정을 짓지 않아도 확 박히게 되는 주름을 진성주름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팔자에 처음에는 이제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 이게 이제 해결되지 않고 진행되는 경우에는 팔자에서부터 마리오네트 주름까지 이제 이어서 이렇게 주름이 생기죠. 그러면은 노안으로 보일 수 있는 이제 주범으로 자리 잡게 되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근육의 측면도 사실은 있어요. 상대적으로 중력을 거스르게끔 해주는 이제 근육들이 있고, 오히려 이제 하방 압력을 증가를 시키는 근육들이 있거든요. 근데 내가 평상시에 그 근육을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얼굴의 노화를 촉진을 시킬 수도 있고 혹은 얼굴을 비교적 동안으로 유지할 수도 있는 거죠. 근육 중에서도 하방 압력, 말 그대로 이제 중력을 이제 가속화를 시킬 수 있는 그런 근육들이 있거든요. 얼굴을 이제 내려버리는 근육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처짐을 개선하려면 사실 올라가야 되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올려주는 근육들을 많이 사용을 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얼굴을 내려버리는 근육들을 많이 사용을 하시거든요. 그러면서 올려주는 근육들이 퇴화가 되고 근육 자체가 계속 이제 피부를 더 밑으로 끌어당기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뚱한 표정을 지었을 때 작동을 하는 게 입꼬리 내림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이 근육이 너무 활성화가 되면은 입꼬리를 이제 밑으로 내릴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러면서 그 위에 이제 부착되어 있는 피부도 더 빨리 밑으로 이제 처지게 되겠죠.
오.
얼굴을 이제 보통은 상중하로 이제 나누는데 그 동안의 핵심 근육들은 다 중안부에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입가에서부터 광대 쪽으로 이어지는 근육을 입꼬리 올림근이라고 해요.
네. 네.
그리고 살짝 얼굴의 중안부로 조금 더 중심으로 들어오면은 윗입술 올림근이라고 있어요. 이제 코에 붙어서 올라가는 또 근육이 있거든요. 그것도 올림근이에요.
네.
콧망울 올림근. 그 세 가지 근육이 이렇게 퍼져 있는데 그 세 가지 근육을 강화를 해주시게 되면은 조금 더 노화 예방에 도움이 되시겠죠.
음.
그리고 제가 좀 이따가 어떤 운동법을 알려드릴 건데 그 운동법 혹은 그 표정을 계속 짓고 있으시면은 노화 방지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세요.
음. 아, 진짜요?
<laughs> 네네.
어, 알겠습니다.
저는 그거를 항상 하고 있습니다.
아, 항상 하고 계신다고요?
매일매일. 어, 제가 지금은 촬영을 하고 있어서 마스크를 안 쓰고 있는데 전 진료할 때 마스크를 쓰거든요.
네.
그럼 이제 마스크 속에서 항상 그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그 운동을 하면 젊어질 수 있다고 하셨는데 어떤 운동인지 좀 알려주세요.
제가 두 가지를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네.
가장 사이드에 있는 근육을 일 번이라고 하고요. 중간에 있는 근육을 이 번, 이제 코 옆에 붙어 있는 걸 삼 번이라고 하면은 은이라는 운동은 일, 이 번을 강화를 시켜주는 운동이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어, 이건 제가 그냥 임의로 지은 건데 땡큐라는 운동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이, 삼 번 근육을 같이 자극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첫 번째 운동은 은 운동이라고 하는 건데요. 은이라는 글자를 우리가 말할 때 입꼬리 끝이 옆으로 벌려지면서 약간 위로 올라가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것에 이제 집중을 하시고 그 동작을 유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 동작을 했을 때 비대칭이 있으신 분들인 경우 양쪽의 입꼬리가 다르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잘못 운동하면은 오히려 비대칭이 심해질 수 있으니 거울을 보면서 유독 한쪽으로 입꼬리가 올라가는지를 확인하고 그 감각을 인지한 상태에서 차후에 계속 연습을 하시는 게 좋으세요. 이 양쪽 입꼬리를 가로로 그러면서 약간의 상방으로 올려주는 느낌으로 은 하시면서 한 오 초 정도 유지를 하셨다가 힘을 탁 빼시면 되세요. 음...
음... 이번에 이제 말씀드릴 운동은 이, 삼 번 이제 근육에 대한 운동법인데요. 우리가 입꼬리 처지는 것도 싫은데 요즘에는 많은 여자분들이 인중이 길어지는 걸 굉장히 스트레스 받아 하세요.
어.
제가 최근에 이제 본 이제 영화 청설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노윤서님이란 배우가 있어요.
오.
그분이 유독 예쁘게 잘 웃으시더라고요.
아.
그분을 제가 딱 보면서 아, 이 운동이 생각이 이제 또 나긴 했거든요.
어.
Thank you인데 그 Q를 좀 유독 강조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아, 네.
그래서 thank you 이렇게 길게 빼주면서 말씀을 해주시면 이제 이, 삼 번을 자극할 수 있는 운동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아, 그래요? 어.
팔 초에서 뭐 십 초까지 한다 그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아, 진짜? 네네.
Thank you. 평상시에 이 이, 삼 번 근육 자체를 사용을 잘 안 하시는 분들은 제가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실 거예요. 왜냐면은 너무 둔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음.
하지만 이걸 계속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은 아, 이 이, 삼 번 근육이 이거구나라는 느낌이 더 많이 오실 거거든요. 그래서 초반에 좀 느낌이 없으신 분들은 오히려 내가 많이 아직 그 근육의 힘이 부족하구나라는 걸 이제 생각을 하시고 더욱더 열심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운동에 주의할 점은 비대칭을 확인하지 않고 이 운동을 했을 때 차후에 입꼬리의 높낮이, 입꼬리 틀어짐의 정도가 오히려 좀 심해질 수 있으니까 미리 좀 checking을 하시고 이 운동을 하시는 걸 권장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풀 근육을 쓰게 되면은 오히려 더 쉽게 지칠 수 있으니까 적당히 힘을 준 상태에서 계속 유지하려는 노력을 하는 것도 좋긴 하세요. 평상시에는. 그러니까 이제 아예 근력 운동을 빡세게 한다는 느낌보다는 잔잔하게 내가 계속 힘을 주고 있다 정도의 느낌으로 이제 계속 좀 표정을 짓고 있으시면은 근육을 활성화 시켜주는 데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상담하시게 되면 마스크 안에는 큐 하고 계시는 거네요?
네네. 음. 어, 그쵸. 항상 거의 큐 느낌으로 이제 표정을 짓고 있죠.
<laughs> 큐 이렇게.
근데 또 마스크를 안 쓰고 그렇게 돌아다니면 좀 이상하게 사람들이 볼 수 있으니까 마스크를 쓴 동안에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네. <laughs> 마스크. 네. 네.
Thank you.
너무 심하신 분들은 뭐 운동도 너무 좋지만 좀 시술이나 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치료 같은 게 있을까요?
음. 있죠, 당연히.
음.
중력의 이제 반대 방향으로 이제 거스를 수 있게끔 해주는 매선 리프팅 시술을 보통 권장을 많이 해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매선 리프팅 시술의 장점은 즉각적으로 애프터가 너무 명확해요. 효과가 굉장히 좋으시거든요. 그래서 늘어진 피부층을 이제 중력 반대 방향으로 이제 끌어올려주면서 입꼬리 처짐, 입가 처짐, 그리고 팔자 주름, 이제 마리오네트 주름까지도 개선이 가능하시거든요. 매선 같은 경우는 단순히 리프팅만 시켜주는 게 아니고요. 피부 진피층에 들어가서 이제 콜라겐을 조금 더 증식을 해주는 효과를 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아까 철근.
응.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러니까 철근을 없어지지 않게 해드리긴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노화는 사실 일정 부분 진행이 되긴 하는데 남들은 그 철근이 일 년에 한 세네 개씩 빠진다고 하면은 나는 이제 매선을 꾸준히 받게 되면 어, 한 개 정도 빠질까 말까 하는 느낌으로 유지를 해드릴 수 있기는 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매선 같은 경우는 이제 당장 늘어진 부분에 대한 개선도 가능하고 처짐 개선도 가능한데 노화 자체가 더 빨리 진행되지 않게끔 지연을 해주는 효과도 있어서 일석이조죠.
오늘은 노화를 예방하는, 피부의 처짐을 예방하는 운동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